드디어 제가 볼트를 처음으로 불러봤습니다.
우버 대신 볼트를 난 길, 창밖 풍경은 천천히 흐르고 현금으로 건넨 요금 속에 오고 가는 정겨운 농담들.
아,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아, 볼트가 왔습니다. 오케이.
이제는 십삼만 원, 조금 비싸졌지만 여전히 이곳은 나의 쉼터.
네, 충분히. 원. 어, 오늘 처음으로 볼트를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카트 없이 두 발로 걷는 필드 위에 나만의 시간 천천히
어, 우버는 안 되고요. 볼트가 되는 것 같아서 볼트를 눌러서 탄야타니 골프장을 어렵게 어렵게 찍어서 어, 부르니까 한 이십 분 되니까 어, 기사분이 오시네요.
흘러가네.
그래서 음, 이거 어, 볼트 찍어서 우리 뭐 카카오 택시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약간 태국말이 있어서 조금 헤매긴 했는데 어, 어떻게 잘 성공적으로 어, 볼트를 이용하게 됐습니다.
라운드가 끝나고 마주 앉은 식탁, 친구의 그릇엔 붉은 똠얌에 밥 내 앞엔 투명한 남사이의 위로.
옆에 보시, 옆에 이분은 이제 기사분이시고 어, 되게 친절하시네요. 그리고 카드도 되고 현금도 되고 다 좋다, 다 된답니다. 오케이. 네?
화려하지 않아도 깊은 그 맛.
저 알아요? 나인, 나인티포? 까오시, 예? 까오십삼, 까오십삼? 음, 까오십삼.
육수 향기 고기 한 점 자극 없이 스며드는 따뜻함, 오늘을 정리하는 가장 완벽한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네. 아, 아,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거리가 되는데, 에, 금액이 그 모바일상에 구십사 바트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까오십, 까오십 시, 삼? 아, 까오십삼, 오케이. 네. 삼, 음, 삼, 씨, 오케이. 삼, 까오십삼.
เรียนเหรอครับภาษาไทย ภาษาไทยเรียนเหรอครับ เรียนเหรอ
응? 리안? 리안, 리안, 리안 파사. 오늘 예약을 안 했는데.
토요일 아침 볼트를 켜고 낯선 길 위를 달려가네. 태국말 참 잘하시네요. 기사님 칭찬에 쑥스러운 미소. Shy smile, shy smile. 탄야타니 골프장.
초록빛 필드 그린피는 올랐어. 이트부치 바트 한국과 비슷해진 가격이지만 이 바람과 햇살은 돈으론 못 사.
코코넛. 어, 어, 코코넛.
오늘은 카트 없이 걸어볼래. 뚜벅뚜벅 잔디 밟는 소리가 좋아.
네, 보는 것도 있고, 이백오십구 코코넛.
혼자라도 괜찮아. 뜰 비켜주니 친절한 캐디와 완벽한 스윙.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ะ
Walking in the sun 기분 좋은 토요일. 땀 흘린 뒤엔 국수가 정답.
똥남.
공군 골프장 옆 그 맛집으로 친구는 빨간 맛 톰얌 타레 Spicy and sour.
โอเค
나는 맑은 국물 남싸이 기름기 없이 담백한 육수.
굿.
지친 내 몸을 따스하게 감싸네.
ยิงไป โอเคค่ะ
숙주와 고수 향기 가득히.
โอเวอร์ไป แล้ว
배부른 오후 나른한 기분. 오늘 하루도 참 잘 보냈다.
โอ้โห
내일도 오늘만 같기를.
เรียบร้อย
เก่งจัง
배부른 오후 나른한 기분. 오늘 하루도 참 잘 보냈다.
เซฟ หยุด
내일도 오늘만 같기를.
Thank you.
พัดค่ะ
원크크 따라따라 따라따라라라 따라따라.
ชื่อมีมีมี แมมแมมชื่อแมม
แหม่ม เมมจัง
토요일 아침 볼트를
แมมจัง ใจใจใจ
แหม่ม จังค่ะ
켜고 낯선 길 위를 달려가네. 태국말 참 잘하시네요. 기사님 칭찬에 쑥스러운 미소. Shy smile, shy smile. 탄야타니 골프장 초록빛 필드 그린피는 올랐어. 이트부치 바트 한국과 비슷해진 가격이지만 이 바람과 햇살은 돈으론 못 사. 오늘은 카트 없이 걸어볼래. 뚜벅뚜벅 잔디 밟는 소리가 좋아. 혼자라도 괜찮아. 뜰 비켜주니 친절한 캐디와 완벽한 스윙. Walking in the sun 기분 좋은 토요일. 땀 흘린 뒤엔 국수가 정답. 공군 골프장 옆 그 맛집으로 친구는 빨간 맛 톰얌 타레 Spicy and sour. 나는 맑은 국물 남싸이 기름기 없이 담백한 육수. 지친 내 몸을 따스하게 감싸네.